일어났어?
전예찬 일어나세요. 예찬이 두고 간다 그럼.
이준서, 이준호! 일어나, 얼른. 얼른 일어나. 우리 아들 머리 좀 봐.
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. 빨리. <laughs> 어떡해.
아마 이
이거 너무 못생겼어.
이따 말 잘 들으면 레고 사줄게. 얼른 밥 맛있게 먹어.
엄마 나를 봐봐.
영화가 제일 잘하는데?
이거는 왕관.
Thank you, 영화.
글쎄요, 아이들이 그냥 너가 원하는 게 있다면 언제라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.
Who's played this before? Raise your hand. Diane?
I made my smile.
Good, yes. Excellent, good, yeah.
모든 사람들에게 어른을 공경하고 또 자기보다 부족한 사람들 보살펴줄 수 있는 호감이 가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
We can see. Special place. Can we say what?
자기가 하는 거에 되게 자부심을 갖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그런 아이가 됐으면 좋겠어요.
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을 키우겠습니다. <laughs>